회상? 그런가, 레아가. 네, 마물이 나타난 후로 전보다 더 열심히. 당신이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말해줄 수는 없나요? 그런데 크레리아 광맥을 깊은 땅속에 봉인한 것 같더군. 그 일을 한 건 육신관인가? 아니면 너희가? 레아 혼자입니다. 지난 육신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했지만 혼자서도 괜찮다며. 그렇군. 그런가? 그 아이가 그런 말을. 피나의 걱정도 당연해. 하지만 조금 어깨에 짐을 빼도 괜찮아. 걱정하지 말아요. 별로 무리할 생각은 없으니까. 그보다 당신은 묻지 않네요. 왜 저희가 크레리아 광맥을 봉인했는지. 뭐, 뭔가 이가 이유가 있으니 모두에게 부탁할 수 없었던 게 아닐까? 너희들과 육신간을 믿을 뿐이다. 그래도 뭐야? 먼저 얘기해주지 않았다고 해서 섭섭하거나 하진 않아. 무엇보다도 난 너희들만 괜찮다면 언제라도 친구로서 얘기를 들어줄 테니까. 토르, 가끔씩 아주 조금, 아주 조금이지만 무서울 때가 있어요. 내가 여신으로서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는가? 하지만 그렇게 고민하는 것 자체가 여신으로서 잘못된 것이겠지요. 그래서 저희는 반드시 올바른 판단을 내리지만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것이 여신이라는 것이니까요. 그건 틀렸어. 예? 이런 일, 너랑 비교하면 조금밖에 살지 않은 내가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여신이라고 해서 모든 면이 전부 완벽할 수는 없어. 만약 여신이라는 것이 완벽한 존재라고 한다면 반쪽만으로도 충분하겠지. 그리고 반쪽이 완벽하다 하더라도 무리를 해서는 결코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해. 때로는 자신의 미숙함을 인정하고 타인에게 의지하는 일도 필요한 것이다. 음, 굉장히 어려운 말이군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나? 사양 말고 힘든 일을 얘기하는 것도 친구의 역할이라는 거다. <laughs> 항상 서투른 주제에 이런 때만 교활하다니까.
해. 고마워요, 토르. 나중에 때가 되면 상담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좋아. 언제든지. 참, 그것보다. 내가 오늘 너를 찾아온 건 다른 용건이 있어서야. 다른 용건이라면? 아, 저기, 마음에 들면 좋겠지만. 이게 이 녀석이 여신은 여신이 하면서 받드는 척하면서 작업은 다 했네. 교활한 녀석. <laughs> 자. <laughs> 이 자식, 부러운 자식. <laughs> 기회를 놓치지 않았군. 어, 막혀있어. 아, 진짜. 물속에 들어갔다가는 나중에 불로 지지네. 여신에게 상담이네 어쩌니 하면서 필요한 작업은 다 하는군. 아이씨. 물속에 푹 담글 때는 언제고 이제 막 불로 지지고 있고. 참, 신사야 고달프기도 하지. 어, 언제 체력이 삼분의 일이 달았지? 언제 이렇게 두드려 맞은 거야? 너이씨. 체력 백육십삼 중에서 언제 육십이 달아있었지? 열심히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 열심히 두드려 맞고 있었구나. 마음 편하게님 어서오세요. 닌자 같은 녀석이다. 오! 응? 음. 어? 오. 체력 삼분의 이가 달았어. 팽이 나왔죠? 어, 나 죽겠는데? 잘못하면? 황홀의 각인. 이거 보스전에 필요한 거 아닌가? 아니, 보스전 끝난 지 얼마나 했다고 벌써 보스전 준비를. 선, 선, 시험시험 하자. 오, 레벨업 했어. 오, 만피. 좋아, 좋아, 좋아. 어려운 만큼 경험치는 잘 주는구나.
이스의 재미는 뭔가요? 하사오니. 하시던 말씀 마무리를. <laughs> 에이, 하시던 말씀 마무리를 지으셔야죠. 뭐야, 설마 내가 죽기를 바라셨던 거야? 이거 진짜 어느 게임, 어느 게임을 하시던 시청자분들은 내가 죽기를 바라는구나. 너무하시네. 왜 내 편은 없는 거지? <laughs> 구름부릉님 어서오세요. 그렇자. 오! 이 불덩이 같은 자식. 병 안에, 오, 나갔어. 아, 여기 끼, 아, 보스전이 아니라 여기 끼우는 거네. 딱 봐도 여기 뭐 끼우는 거죠? 뭐예요? 몇 년 방송해야 이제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생긴다고요? 너무하네. 지금 다 내 적인가? <laughs> 나 착하게 살았는데? <laughs> 하늘으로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착하게 살았는데. 자, 이 녀석! 어딨나? 어우, 저거 떨어뜨리지 마. 얘, 어, 불스킬이 얘 뭐더라? 올라가는 길이, 아, 좋아. 호호. 새로운 아이템. 뭘까? 로다의 열매. 그렇죠. 빨간 스킬이 뭐였지? 어딨나? 경험치를, 경험치야 에스피를 줘. 에스피를 줘! 경험치와.
아, 이, 이 기생충 같은 녀석 증식시키는 거 장난 아니네. 아, 맞다. 회, 회, 그 회전하면서 점프하는 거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아, 별로 쓸- 쓸만한 스킬 별로 없는데? 이게 제일 나은가? 공격적으로 쓰려면? 어? 화면 안 보여. 이리와, 이리와. 어? 얘네 다 증식하네? 슬라임도 증식하고, 저 불덩어리 같은 얘도 증식하고. 아, 그러네. 부스트 스킬. 안 돼! 아! 아, 밑에 아이템이 있었던가? 아니네? 이름 왜 떨어졌을까? 에이, 그냥 레벨업 하려고. 뭐야, 이거밖에 없어? 아, 떠있는 애들은 때리기 힘들어. 올라가라. 호! 아, 그러네. 바꾸기, 기- 바꾸기가 좀 힘든데. 아, 안 죽었네? 저장. 에스피 조금만 더 모으면은 그거 에스, 에스피 획득량 증가 그거 찍을 수 있겠는데? 아, 보스전인가 설마? 이름만 나오고 <laughs> 항상 그렇듯 경험치가 이제 다 됐으니까. 아, 나 이게 이 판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자, 자신 없는데 진짜로. 토르 보스전은 전체적으로 <coughs> 전체적으로 다른 분 애로 하는 것보다 어려운 것 같아. 내 실력으로는.
공통적인 부분이야 뭐 비슷비슷하긴 하지만. 음, 올라가자. 강할 거 있나? 없는데. 으, 가자. 아, 음악이 없었어. 분위기 봐, 분위기. 어우. 아, 살아있었군요. 소녀? 오, 만났어. 피나인가? 정말, 정말로 다행이다. 당신이 무사하다니. 하지만 내 쪽에서 먼저 만나버리다니. 레아, 미안. 피나, 여신인 너가 지금 내 변해버린 모습을 보고도 아무 말도 안 하는 걸 보면 전반적인 사정은 알고 있겠군. 네, 어느 정도는 말을 받아들여버렸군요. 아, 맞아. 마의 인자를 받아들여 어둠 일적의 협력자가 되었다. 지금의 나는 이스의 적. 자신의 욕망에 이끌려 너희들을 잡는 외도에 지나지 않아. 그러니 나에게 만날 자격 같은 건 없다. 아무래도 흑진주는 레아가 가지고 있는 것 같군. 그녀는 어디에 있지? 모릅니다. 하지만 아직, 아직 잡히지 않은 것만은 확실합니다. 그런가. 어쨌든 이렇게 널 발견한 이상 놓아줄 생각은 없다. 얌전히 따라와 주실까? 토르. 흥, 한 발 늦었나? 잡아, 네가 왜? 의식이 일단락되어서 상태를 조금 보러 왔을 뿐. 아깝네. 좀만 더 일찍 왔으면 당신에게 빼앗기지 않았을 텐데. 흠, 유감이야. 당신이 피나니? 레아님과 흑진주는 어디에? 흠, 뭐 됐어. 자세한 건 다레스님이 직접 물어보실 거야. 지금 나에게 대답을 하지 않아도 상관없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제, 제사장님. 당신인가? 수색대의 책임자가 왜 이런 곳에 있지? 카데나님에게 보고를 받고 직접 와봤습니다만 설마 이런 타이밍에 만날 줄은 몰랐습니다. 어머머, 대단한 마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네? 살몬 신전의 제사장, 성스러운 마법을 쓰는 사람이다. 너희들과는 정반대의 마법을 쓰는 남자지. 흠, 마음에 안 들어. 그 전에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만 비나님을 놔주실까요? 그럴 수 없다면? 그렇다면 다칠지도 모릅니다. 후, 재미있네. 당신과는 한번 싸워보고 싶다고 생각했어. 육신간에게도 뒤처지지 않는다는 그 실력, 이 눈으로 확인해주지. 육신관 분들이 발끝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하지만 여신을 모시고 있는 몸으로서 온 힘을 다해 상대해드리지요. 아, 맞았어. 아, 딴 거 쓸 텐데. 아, 이, 이거 쓰- 아, 조금씩 올라가면 되는구나, 이거. 아, 완전히 다 못 피하겠네.
오! 깼다! 체력 사 남기고. 크, 역시 대단하네요. 정말? 아, 당신이야말로 굉장하군. 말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솔직히 위험했을 것이다. 후, 겸손을. 하지만 이대로 피나님을 데려갈 수는 없습니다. 제, 제사장님. 흥, 그렇게 나오겠다. 어이, 이젠 상관없으니까 끝을 내버려. 왜 그러지? 당신에게 끝을 내라고 말했을 텐데. 알았다. 후, 여기까지야. 아, 안됩니다, 토르. 미안하지만 이것도 운명이다. 피나님? 시온, 괜찮아? 토르, 네 녀석! 흠, 아무래도 급소를 빗나간 것 같군. 하지만 왜 그런 걸까? 흥, 뭐 상관없겠지. 일단 타레스님이 기다리는 라도의 탑으로 돌아와. 알겠다. 아! 자, 이스에서 온 여러분, 그럼 이만. 언젠가 여러분들을 모아서 한꺼번에 귀여워해줄게요. 이만 가지. 자, 잠깐! 이, 이놈. 그런. 아, 깨서 다행이다. <laughs> 못 깰 줄 알았는데 운빨로 아, 계속 하다 보면 될 때까지 하는 거지. 야, 디보스가 더, 더 두렵네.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다른 한 명과 흑진주의 행방을 밝히지 않겠다고? 방금 전에 말했지만 저도 모릅니다. 탑에 들어온 직후 두 갈래로 나눠졌으니까. 흠. 그녀는 당신의 안전을 교환 조건으로 흑진주를 넘겼다고 생각하나? 아니요. 그럴 리는 없습니다. 저희는 각오를 하고 지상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러한 협박은 무의미합니다.
어떤가, 토르? 아마 진실이겠지. 언니는 무거운 짐을 계속해서 짊어지려고 한다. 여동생이 붙잡힌 지금 혼자서라도 일을 끝내려고 하는 게 틀림없다. 토르. 흠흠. 여신에 대한 일을 꽤나 자세히 알고 있는 듯한데 아마도 각별한 사이였나 보군. 하지만 그런 것이라면 당신은 이용 가치가 없을 것 같군. 내 목적에는 흑진주와 다른 한 명의 여신만 있어도 충분. 귀찮은데 여기서 없애버리도록 할까? 윽. 어이. <laughs> 농담이다. 우리의 목적이 이뤄지면 여신들은 해방할 것이다. 그런 약속이었으니까. 토르. 하지만 섣불리 움직여서 방해를 받을 순 없지. 여기는 일단 준비해 놓도록 하지. 이건 네 녀석! 그렇게 당황하지 않아도 돼. 강력하긴 하지만 단순한 구속용 결계이니까. 어떤가? 우리 어둠의 마도는 아무리 여신이라고 해도 해체하기는 힘들겠지. 따지고 보면 당신들이 사용하고 있던 기술이니까. 어둠, 그런 것이었군요. 당신들은 방주를 열어버렸어. 그 말대로다. 신들에게 등을 돌리고 대지를 바다에 가라앉힌 죄 많은 일족의 후예다. 우리가 흑진주를 원하는 이유 이제 알았을까? 마의 근원이야말로 우리 일족의 이상적 구현화. 어떠한 희생을 치르더라도 완전한 존재를 만들어 보이겠다. 여신이여, 기대하도록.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오래된 이야기였군. 네, 이스 건국 이전 이야기입니다. 레아 제가 어렸을 적의 나와는 관계없는 이야기다. 기다려주세요, 토르. 실은 당신이 맡아주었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지? 이건 은하모니카.
어이. 하, 하. 작은 거라고 해도 결계를 넘어 전환시키는 것은 역시나 큰일이네요. 무리를 하는군. 하지만 어떻게 네가 이것을... 탑에 들어온 직후 마물에 습격당했을 때 레아가 떨어뜨린 것 같습니다. 그 후 저희는 두 갈래로 나뉘어져서 분명히 찾고 있을 테니 당신이 전해주세요. 어째서지? 어째서 이런 짓을 하는 거지? 이렇게 하면 당신은 바로 레아를 찾겠지요? 그러니까 수고를 덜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그런 이야기가 아니야. 이때에 이르면서까지 어째서 나를 책망하지 않는 거지? 어째서 나 같은 것에게 이런 것을 맡기는 거지? 믿고 있으니까요. 당신의 결의 그리고 변치 않는 상냥함을. 아우 오글거려. 이거 이거 읽어야 돼? 아. 고마워요 토르. 항상 저의 안전을 걱정해줘서. 정말 어설프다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겠군. 뭐 어차피 있지도 않은 희망에 매달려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나는 어디까지나 욕망이 이끄는 대로 레아와 흑진주를 손에 넣을 뿐이다. <laughs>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있나? 아니, 뭐 생각했던 것보다는 흥미있는 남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이야. 뭐? 마이나이는 강한 의지가 필요하지. 그러한 유학에 잘도 폭주하지 않고 있었군. 네 녀석. 착각하지 말아라. 내가 흥미있어 하는 것은 진정한 전사와의 싸움뿐. 이 녀석이 뭘 생각하고 있는지 따위는 상관없다. 뭐, 넌 계속해서 수라를 연기해주면 돼. 그 거짓된 모습으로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기대하고 있겠어. 거짓된 모습인가? 하지만 나에게는 이미 이걸 외에 다른 길은 없다. 아무리 쓸모없는 것일지라도 내가 선택한 길을 관철할 뿐이다. 타레스 지시에 따라서 흑진주와, 흑진주와 레아의 수색을 재개했다. 남은 장소는 탑의 상층뿐. 사신상으로 돌아 다시 수색을 계속하는 것이었다. 음.